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코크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상대는 갈리오인데, 와, 저 뭐야, 스킨이 왜 이렇게 멋있어? 갈리오 상대 영상이 있는데 갈리오 진짜 힘들었거든요. 와, 그때는 자유랭크라서 그나마 다행이었는데 지금은 솔랭이거든요. 진짜로 되게 힘들더라고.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코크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저예요. 내가 바로 코크라고. I'm Coke. 늘 그래왔듯 코크는 늘 그래왔듯 이깁니다. 따하 따하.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 포탑이 저 새끼 한 대만 때렸으면 킬각인데. 씨에스 먹으러 올 때. 와, 뭐야, 어떻게 알았어? 그걸 알아채버렸구만. 눈치가 빠른 건가? 장난 없구만 저 갈리오. 근데 저 갈리오 스킨 뭐예요? 와, 갈리오 스킨 개 이쁘다 저거. 야, 나, 내가 웬만하면 스킨 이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저건 진짜 이쁘다 스킨. 뭔가 진짜 뭔가 끝판왕 느낌이야. 어, 진짜 끝판왕 느낌이야. 씨에스 먹으러 올 때 안 오면 못 먹는 거고. 먹네? 어, 대박인데? <laughs> 그걸 먹어버리네? 어, 집 가는 거니? 그런 거니? 집 가는 거니? 쫄았니? 코카에게 쫄은 거니? 그렇지, 쫄았지. 그래, 저 친구를 먼저 집으로 보냈어. 그게 진정한 승리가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한다고. 사례 찍고요. 좋아요. 오호 오호, 좋아. 친구야, 그 알아둬야 할 게 있는데 가면 갈수록 내가 유리하다라는 거 알아두길 바래 친구야. 늦기 전에. 음, <laughs> 뭐야, 나는 너를 딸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너는 나한테 지레 겁을 먹어버렸구만. 겁먹지마 친구야. 난 널 죽일 생각이 추호도 없었어. 이 새끼 저기를 마. 혹시 날 알아보는 건가? 그런 거네. 쫄을 이유가 없었는데 네가 그냥 일반 초가스였으면 쫄 일이 없었어. 하지만 너는 한 가지를 알았던 거야. 코크의 초가스라는. 그걸 알았나? 그걸 전제로 깔았던 것인가? 이거 leveling하면 피해복 돼가지고 뭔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새끼 무리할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이 무리할 것 같은데 지금 앞무빙 치는 거 보니까 무리거든요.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가 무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감히 초가스로 상대로 그렇게 무리를 하려 드다뇨. 안 되거든요. 친 거거든요. 그러면 응? 뒤로 뺄 건데? 오케이, 땄죠? 뭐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미니언! 아, 좆됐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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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어, 어, 살 거야. 나 살 거야. <laughs> Oh God. 좋아요. 갈리오 아무것도 아니구만. 갈리오 역시 한번 상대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상대를 한번 딱 해보면 코크는 그 친구에 대한 상대법을 머릿속에 따다다닥 기계처럼 슈퍼컴퓨터처럼 입력을 하기 때문에 두 친구 상대법 이미 모든 걸 다 파악해버렸어. 그 단 한 번의 싸움으로 인해. 아, 좋아요. 또 씨에스 먹으러 올 때 맞춰주시고요. 친구 걸렸을 때 빠하 빠하 자꾸 깝치면 안 될 텐데 친구야. 나 육렙인데 나 육렙인데 친구야. 아 뭐야! 저 새끼 라이어트한테 돈 준 거 아니야 방금? 그 안 맞았을 리가 없는데. 어허 이거 말이 안 되는구만. 뛰어주세요. 아이 못 뛰었다라니. 이것도 피해봐. <laughs> 못 피하는 거야. 못 피하는 거야. 피할 수 없는 거야. 포션 없네. 포션 없네. 친구야 포션 없네. 그러면 일단은 준비해. 마음의 준비를 해. 넌 지금 마음의 준비가 매우 필요한 상황이란다 친구야. 바로 이렇게 말이지. <laughs> 너무 간단하구만. 너무 쉬웠구만. 웃음도 안 나오는구만. <laughs> 간단하게 이겨버리는 거 아니게. 어? 설마 자유랭크인가? 아니지 아니지. 난 아까 봤거든. 우리 팀 전체가 다이아 딱지를 봤다라는 거. 착지 초가스 했는데 좋던데요. 네, 많이 하세요. 저는 제가 좋아요. 예, 그냥 그렇게 하라. 그냥 나는 이게 제일 좋아. 어, 착취 초가스 뭐 내 스타일 아니야. 우리는 각자의 개인적인 취향이 있는 거니까 당신의 취향을 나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지 않아요. 저는 보여주면서 이렇게 보여줬어. 한번 해볼래? 아 뭐야? 상대 정글 뭐 선인군장가 블루를 줘버리나. 띄워주세요. 맞춰주세요. 치고 빠지게 하세요. 안 맞을 건데 도발해봐. 도발해봐 이 새끼야. 난 도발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유혹을 잘 참는다구나. 유혹에 강한 남자 코크. 좋았어. 블루. 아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나만 흥했구만. 이거 다른 라인은 거의 다 뭐. 그래, 아 우리 케넨은 좋네. 와 케넨 삼 킬 끝났어. 케넨과 내가 컸다. 게임 끝났어. 미안한데. 어 살면 되는데 아 못 살아. 일단 이걸 갓케넨! 우리 쥐돌이 피카츄! 난리 났구만. 저건 다 내 거구만. 좋아 친구들 조금만 더 있길 바래요. 나는 너희들이 영원히 그 자리에 머물길 바래 친구들아. 그렇지 그렇지 안녕. 어허이 어허이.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코크의 문제는 단 하나야. 너무 깝쳐. 적당히 깝쳐야 되는데 주제를 너무 모르는 건가? 도도도도도도 도발해봐, 도발해봐, 도발해봐. 오, 친구, 내가 도발에 강한 남자인 것도 알한 건가? 어? 왜 이렇게 가만, 왜 이렇게 안 달아 근데? 아, 이거, 이거, 이거! 이러니까 안 달지! 음정자의 망토라니! 미드 라이너 맞나? 나 이런 미드 라이너 싫어하는데. 노잼. 노잼이야. 너무 노잼이야. 야, 미드 라이너가 음정자의 망토라니. 내가 너무 강력했나, 친구? 내가 너무 강했었나? 와우! 와우! 궁 안 쓸 거! 어차피 써도 못 따는 건 마찬가지였어. 괜찮아. 모카. 그래, 그래, 그래. 아유, 패시브, 패시브. 그래. 패시브가 거슬렸지. 코카 그럴 수 있어. 패시브가 매우 거슬리잖아. 그래, 그래. 패시브는 나쁜 거야. 와, 뭐야, 이거. 미친 건가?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른. 살았다. 난 살았다. 난 살았다. 난 살았다. 와, 뭐야? 쟤 패시브 없었어? 어. 난 살았다. 난 살았다. 난 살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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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달아. 와! 안 달아. 쟤네 뭐야? <laughs> 안 달아. 와! 와! 뭐야, 저건 또! 와, 이거 뭐야? 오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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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러지? 내가 오늘 뭐 잘못했나? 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 모든 것들이? 와, 미친. 너무 아깝잖아. 왜 그래, 코크야? 아, 코크님 사람인 척, 아, 들켰나? 아, 이제 안 해도 되는 건가? 알았어, 이제 안 해도 되는 걸로 판단하고 보여주겠어. 보여줄게. 코크의 강력함을. 미리 사과 말씀드리자면 더 이상의 재미는 기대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기대하라고. 조금은 기대하길 바래. 난 그래도 재밌으니까. <laughs> 아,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렇게 한 끗씩 엇나가지 마. 엇나가는데 막 반항하는데 막. 와, 이거는 진짜 뭐 어떡하니. 와, 나 진짜 미친. 아우, 내가 뭐 먹을 때 건드지 마, 이 개자식들아. 뭐야 이거. 뭐야, 미쳤나, 돌았나. 어느 안전이라고 내가 말했지. 코크, 이제 모든 재미는 끝났다고. 넌 내가 살린다. 넌 내가 살린다. 걱정하지 마, 캐틀. 나만 믿어. 오빠만 믿으라고. <laughs> 든든한 남자, 그게 바로 코크 아니겠습니까? 든든한 남자. 근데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은 뭔지 아세요? 케이디에 보세요. 오 킬 대 일 호시. 너무 잘하는데? <laughs> 너무 잘하고 있는데? 어, 코크 지금 미치는데? 피지컬 지금 난리 났는데? 어, 그, 나를 가면 갈수록 잘해버리네.
어? 계속 이렇게 못하는 척 하려 해도 안 되겠네. 너무 잘해버리니까. 증명을 하니까 기록은 남거든. 코크야 초가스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아이, 니 가차리십니다. 뭐 뭐 이렇게 잘하다니요. 그냥 뭐 조금 하는 편이죠. 짝짝. 예, 많이 하다 보니. 여러분들도 코코 유튜브를 보시고 초가스를 플레이한다면 조금 더 나은 초가스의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재미와 실력, 재미와 강의가 공존하는 세상, 바로 코크 세상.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지. 공존하거든. 따다 따다다. 아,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재미가 공존하거든. 하지마. 너희들은 안 돼, 얘들아. 그러지마. 왜 그래, 얘들아. 안 된다니까. 어느 안전이라고. 그 어느 안전이라 완벽한 타이밍이지, 친구야. 어, 이거 한우 먹고 한우 좋아하거든, 코크. 아! 따 제발 가라! 나 좋았지. 그래, 이런 거 아니겠니? 모든 건 다 왕. 아이, 거기는 우리 지돌이가 날 기다리고 있단다. 그렇지? 모든 걸 다 만들어 버렸잖아. 일당백. 아, 이것도 영상 올리면 또, 어, 우리 약간 좀 불편하신 분들 또 나한테 뭐라 하겠다. 이 새끼는 게임은 안 하고 안 하고 주둥이만 존내게 터네. 이런 띠발. 이 좀 닥치고 게임하면 안 되냐? 막 이러면서 욕 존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그게 나의 매력이니까. 한 번 보면 역겨워. 두 번 보면 조금 족같아. 세 번 보면 넌 나의 마약에 빠졌을 거야. 그렇지. <laughs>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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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힐이라니. 어, 뭐야 이거. 좆됐다. 너무 깜짝나. 그래도 넌 따고 갈게, 친구야. 갈 땐 가더라도 너 정도는 죽여버리는 거 아니겠니? 아이, 그렇지. 나는 늘 한 수 위를 본다고. 한 수 앞을 본다고, 이 새끼야. 난 너희들과 달라. 난 늘 또 다른 차원의 문을 보고 있다고. 그렇지. 완벽한 거 아니겠니? 당황하지 않고 침착성을 잃지 않았지. <laughs> 제가 죽는 상황에서도 늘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한 새끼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겠다. 그래야지 내 저승길 외롭지 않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그 친구들을 꼭 죽이려고 합니다. 그렇게 바로 외롭지 않았어요. 아, 이거 너무 킬에 뭐, 킬 먹으려고 몰두를 하다 보니까 이거 약간 좀 스택을 못 쌓았구만. 아, 기다려봐 친구들. 아, 이거 뭐 슬로우가 없나? 있지, 코크의 Q. 그렇지, 걸렸지. 아, 야, 이 새끼야! 이씨 미친 노란 기계 새끼, 깡통 새끼. 씨. 밀지 마라. 하하, 고마워. 아, 나 진짜 열받아버리네. 와, 저 개자식. 와, 얘네 이렇게 남, 오, 뭐야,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나 짜증나 죽겠어, 그냥. 뒤져, 그냥. 뒤져, 씨, 뒤져, 씨. 못 떠죠? 못 떠죠? 못 따버리죠? 오면 뒤지, 오면 뒤지죠? 와, 도발이 오져버리네. 침묵 걸고 죽여버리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판단이었죠? 죽여버리죠? 에, 뭐 이런 빠른 판단이야. 뭐. 간단하지, 뭐. 뛰어, 그렇지.
벤트 쓰고 뛰었나 못 뛰었나 침묵 걸고 어시 먹었으면 끝이야. 게임 이겼구만. 투타이 딜에 어우 야 죽겠네. 뒤져버리는 거거든. 이런 식으로 뛰어버리는 거거든. 아하, 너라도 살아라 친구야. 나의 희생으로 우리 캐틀을 살렸도다. 그렇지. 마지막에 두 명을 띄워서 넌 살았지. 쌍둥이는 막아요. 무조건 막아. 뭐야 이거. 고마워. 야야야야. 끌어도 저 미친 새끼는 뭘. 야 이 새끼. 쟤 뭐해? 쟤 뭐니? 저 새, 저 자객이니? 저 새끼 뭐하니 쟤? 와, 저기 자객 또 있다. 야, 각서포시 자객이구만. 와, 스턴. 나, 나 저거 미치는 거거든. 와, 씨, 진짜로다가 열받아버리네. 네, 좋았어. 오면 와, 이게 안 띄워져? 와, 먹어요. 침묵 걸어요. 나이스. 오면 오면 아, 안 오네 저 새끼. 안 오네. 오케이. 침묵 걸어요. 맞춰요. 좋아요. 우리 팀 한타가 존나 좋다니까. 저 막으로 가면 우리는 가면 돼. 좋았어. 스티가 떠, 스티가 떴어, 스티가 떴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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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침묵 다 걸어주죠. 네, 침묵 다 걸죠. 좋아요. 뛰어버리죠. 와, 세 명 뛰었지 이 와중에. 와, 밀어도 꼭 나만 밀어지. 슈발놈들은. 따! 따! 좋아! 와우! 으이씨. 좋았어. 좋았어. 캐는 있잖아. 아! 안 돼. 아, 우리가 캐틀이 없었어. 우리가 캐틀이 없었어요. 오케이. 땄다. 좋았어! 야, 야, 뭐해, 뭐해, 캐틀 뭐해. 우리가 한 명 없는 상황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어. 가, 캐틀! 너 원딜이야, 너! 그래! 평타인데! 뭐야, 저 새끼 좋냐? 왜 이렇게 많이 해? 좋았어. 야, 야, 야! 캐틀 너무 쪼는데! 오케이! 어, 더 센스 좋다! <laughs> 어, 우리 먹, 먹자, 먹자. 우리 먹자, 먹을 수 있어. 왜냐면 내 궁이, 어. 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완벽한, 어? 나 분명 천이백에 궁을 썼는데? 이거는 오류야, 진짜 오류야. 나 이거 진짜 이거 버그야, 이거 진심. 잠깐만, 씨. 오, 오, 좋다, 좋다. 오케이. 와, 저 새끼 이 와중에 무빙을 해? 와. 먹어, 먹어.
아, 우리 근데 불리한데. 아, 존나 불리한데 이거. 아! 아, 씨발. 아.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좆됐다 이거. 야, 이러면 끝나지. 이러면 끝나지. 야, 이러면 끝나지. 아, 아, 아무도, 야, 이건 아무도 지금 트타를 안 노려. 괜찮아. 나는 라인전 이겼어. 헤이!